준비되었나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학식이 있는 것이 오히려 근심을 사게 된다는 뜻으로 너무 많이 알고 있거나 깊이 생각하는 것이 도리어 걱정거리가 될 수 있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식자우환입니다. 이 번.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이 병적이라 할 정도로 깊어 자연과 떨어져 살 수 없다는 뜻으로 자연을 향한 애정이 지나쳐 마치 병에 걸린 것 같은 상태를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천석고황입니다. 삼 번. 소의 뿔을 바로잡으려다가 소를 죽인다는 뜻으로 잘못된 점을 고치려다가 그 방법이나 정도가 지나쳐 오히려 이를 그르치게 되는 상황을 비유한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교각살우입니다. 사 번. 높은 곳에 오르려면 낮은 곳에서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뜻으로 모든 일은 순서와 절차를 지켜 차근차근 진행해야 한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등고자비입니다. 오 번. 우주 가운데 자기보다 더 존귀한 이는 없다는 뜻으로 세상에서 자기 혼자 잘났다고 뽐내는 태도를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유아독존입니다. 육 번. 한눈에 바라볼 수 없을 정도로 아득하게 멀고 넓어서 끝이 없다는 뜻으로 광활한 풍경이나 시야가 탁 트인 경치를 묘사할 때 사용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일망무제입니다. 칠 번. 눈처럼 흰 피부와 꽃처럼 고운 얼굴이라는 뜻으로 매우 아름다운 미인의 용모를 비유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설부화용입니다. 팔 번. 적은 수의 인원으로는 많은 인원을 상대할 수 없다는 뜻으로 수적으로 불리한 상황에서 싸움이나 경쟁이 어려움을 나타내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중과부적입니다. 구 번. 이 세상에 생명이 있는 것은 반드시 죽음에 이르게 된다는 뜻으로 삶의 무상함과 모든 것은 결국 사라질 운명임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생자필멸입니다. 십 번. 용과 봉황으로 만든 음식이라는 뜻으로 최고의 재료로 만든 아주 맛있는 음식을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용미봉탕입니다. 십일 번. 아주 간단한 글자인 고물의 정을 보고도 그것이 고물의인 줄을 알지 못한다는 뜻으로 낯놓고 기역자를 모르듯 매우 무식하고 아는 것이 없음을 나타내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목불식정입니다. 십이 번. 나라를 잘 다스리고 세상을 구제한다는 뜻으로 나라의 큰 일을 경륜하여 세상을 이롭게 하는 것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경국제세입니다. 십삼 번. 서릿발이 몰아치는 추운 날씨에도 굴하지 않고 외로이 지키는 절개라는 뜻으로 국화를 비유하며 굳센 절개와 고고함을 상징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오산고절입니다. 십사 번. 아주 오랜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다는 뜻으로 영원히 변치 않는 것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만고불변입니다. 십오 번. 양의 머리를 걸어놓고 개고기를 판다는 뜻으로 겉보기만 그럴듯하게 보이고 속은 변변하지 못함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양두구육입니다. 십육 번. 재주가 있는 남자와 아름다운 여자를 뜻하며 남녀 모두 뛰어난 사람을 일컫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재자가인입니다. 십칠 번. 장주가 꿈에서 나비가 되었다가 깨어나서 자신이 원래 나비였는지 장주였는지 알 수 없게 된 고사에서 유래한 말로 현실과 꿈의 경계가 모호함을 나타내며 모든 것이 하나로 연결된다는 철학을 담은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장주지몽입니다. 십팔 번. 각기 다른 여러 가지 모양과 색깔을 뜻하며 다양한 사람이나 사물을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각양각색입니다. 십구 번. 뼈대를 바꾸어 끼고 테를 바꾸어 쓴다는 뜻으로 완전히 새롭게 변화하여 마치 다른 사람처럼 완전히 달라졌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환골탈태입니다. 이십 번. 앞으로 나아가지도 뒤로 물러서지도 못하는 상황을 뜻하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매우 곤란한 상태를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유사어로는 진퇴유곡이 있습니다. 정답은 진퇴양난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았다면 중간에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한다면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